쿨티비 핫클립.
마펙 다섯 장 갑니다. 가자 고! 오! 플래넛 나왔습니다. 확인! 홍원기 공일 시즌 등장량 육십, 뒷면은요 베리? 베리고 달려서 나온 홍원기 되겠습니다. 투금 오늘 스변합니다. 일단 만지작 만지작 투금 볼 수 있었습니다. 네 장째죠. 갑니다. 가자 고! 번개 한 번 더! 테두리 한번 보나요? 와! 셋은요. 이야, 이거 시그제로 되겠는데요. 힘은요 영? 맞나요? 아우, 거하이 영입니다. 근데 정확히 왜 이러죠? <laughs> 등장량 아니 정확 어디다 팔아먹었어. 노멀이 칠십일인데 육밖에 못 받았어요. <laughs> 뒷면은요 에게 나왔습니다. 에게대. 이것도 투금입니다. 투금 만지작 만지작 오늘 스변합니다. 만지작 만지작 백풀팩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 고! 미리 골게 볼 수 있나요? 테두리는 확인. 어? 콘다운 이대진이었네요? 어, 이거는 좋네요. 등장량 육십일. 이번에도 재고 어디다 팔아먹었나? <laughs> 뒷면은요 어, 끝! 어, 끝! <laughs> 이게 뭐야! <laughs> 아니, 지금이 지금 세 장째 나오고 있는데 가장 좋은 게 나왔어요. 엊그제 무려 씨디로 나와가지고 지금 만들면 에스에스를 만들 수 있는 이대진 나왔습니다. 이건 만져야지. 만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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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작. 회생으로 엉끝이. 어허, 스변에서 이런 급이 나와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백풀팩 갑니다. 가자 고! 빡! 테두리! 스탯은요? 우와! 구십일이다! <laughs> 빨간불이 보입니다. 시그제로 싹 가능인데 컨업은 아니겠죠? 팀은요? 기아 최희섭 모자는 아닌 것 같고요. 아, 최희섭이 맞나? 그렇다면 공구일 겁니다. 확인! 정답이군요. 공구 최희섭 나왔습니다. 아, 파워 빵빵 컨업 아니었고요. 요거는 파워 시그니처 재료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Good! 등장량 풀스윙 달려 있었군요. 더 좋습니다. 아, 등장량 육십사. 뒷면은요 풀하직 달려있던 최희섭이었습니다. Good! 시그제로 하나 더 건졌습니다. 자, 스변으로 갑시다. 정현입니다. 현재 제 유격수들 심우준 마지막으로 스변했을 때 배에킬 어퍼였습니다. 정현이 제대로 스변이 되면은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수금을 기대하면서 정현 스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고! 그러니까 만지작한 지 좀 오래됐나? 실거훈 고! 거참. <laughs> 고! 이야, 거참 다음은 개참인가요? <laughs> 고!
퇴직수. 다섯 번째 스변입니다. 졸업각 나와주나요? 갑니다. 가자. 고! 투금! 투금입니다. 투금이 나왔습니다. 이게 진짜 마지막 스변이었을지. 첫 번째 개색 스킬은요, 득점기계 C. 좋습니다. 그 스킬 확인하겠습니다. 고 예베스! 배팅머신! 배팅머신! 배득 나왔습니다. 배득 디씨. 현재까지 좋아요. 마지막 스킬이 스베 예배 나오면은 이걸로 종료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스킬 갑니다. 가자! 고! 와, 클러치다! 아, 클러치라니. 이게 무슨 일이야. 잘 나왔었는데 클러치 쓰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. 삼 업 정도로. 근데 이건 투업 수준이란 말이죠. 무조건에서 장타력이 증가한다는 건데, 아, 정현은 테이블 세터나 하위 타순을 책임져야 되는 카드라 가지고 다시 돌리는 게 맞겠죠. 재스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아깝네요 이건. 고! 아이, 통. <laughs> 수득직 시원하게 터졌네요. 라스트 두 번의 스변 유효타 나와주나요? 갑니다. 가자! 고! 투금이 한 번 더! 이열! 두 번째 투금입니다. 이번 투금은 진짜 유효타일까요? 밀어치기. 두 번째 금스킬은 뭘까요? 고! 아니, 이놈의 에킬 또 안돼. <laughs> 여기도 이제 배 에킬 나오면은 똑같은 신세가 됩니다. <laughs> 과연 또 똑같은 녀석이 나왔을까요? 마지막 스킬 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고! 예! <laughs> 자, 이거 알파벳이 조금 약하긴 한데 예지력 S, 에이스킬러 A가 나오거든요. 완전 졸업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는 쓸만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는 에킬이 발동될 것 같거든요. 배 에킬, 예 에킬. 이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해요. 삐까삐까긴 한데 이게 이 정도 스킬이 나왔으면은 심우준을 또 다시 돌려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. 아니면 심우준 십구를 얻어가지고 그걸 초월한다 한 다음에 하는. 자, 쿨티비는 여기서 빤스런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